1월 31일 알뽑TV 뉴스입니다. 1월 31일 현재 선관위에 등록한 총선 예비후보자는 총 1,347명입니다. 이를 정당별로 나눠보면 국민의힘 643명, 더불어민주당 515명으로 국민의힘이 여전히 선두를 지키고 있고, 다음으로 진보당 83명, 자유통일당 35명, 녹색정의당과 개혁신당이 각 7명, 우리공화당, 자유민주당, 한국국민당이 각 2명, 그리고 내일로 미래로, 노동당, 새로운 선택, 우리공화당, 한국농어민당이 각 1명입니다. 무소속은 45명입니다. 직업별 분포를 보면 정치인이 637명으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이 변호사, 교육자 순으로 나타나 정치인이 47.3%로 가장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성별로 살펴보면 대다수가 남성으로 1140명에 달했으나 여성은 15.4%인 207명에 불과합니다. 이 중 여성 후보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기도가 77명으로 가장 많고, 다음이 서울이 48명, 부산이 20명 순입니다. 한편 연령별 분포를 보면 50세 이상 60세 미만 561명, 60 이상 70 미만 485명, 40 이상 50 미만 188명, 30 이상 40 미만 54명, 20 이상 30 미만 7명, 20세 미만 1명, 70세 이상 51명인 것으로 나타나서 50세 이상 70세 미만이 다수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6070은 536명으로 40%, 203040은 250명으로 18.5%에 불과했습니다. 이상 알뽑TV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